우리 집 강아지는 똥 먹는 강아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혼내고 때려도 먹어요. 밥도 잘 주고요. 왜 그러죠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식분증이라는 겁니다. 똥 먹는 증상을 식분증이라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강아지를 키우며 자신이 매일 뽀뽀하며 함께 생활하는 개가 똥을 먹고 있는 광경을 보면 이성이 마비되어 그렇게 이뻐한 개를 개 패듯이 패든지 아니면 똥 먹는 개라는 이유를 명분 삼아 강아지를 떳떳하게 버립니다. 그러나 이 식분증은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고 약간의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한 증상입니다. 그러면 식분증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식분증이 있는 개는 단순한 원인도 있지만 전혀 다른 원인에 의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똥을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을 자세히 나누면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변이 맛이 있어서 먹는 개, 맛은 없지만 그냥 먹는 개, 눈치를 보며 조건 반사가 있을 때 먹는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변이 맛이 있어서 먹는 개는 다시 사료 급량이 많은 개와 소화 능력 또는 영양분 흡수 능력이 떨어지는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사료 급여량이 많은 경우는 개들마다 소화 및 흡수량이 일정하므로 최대 흡수를 하더라도 잉여의 영양분이 변으로 빠져나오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는 키우는 사람들이 개가 배가 고파서 변을 먹는 줄 알고 사료량을 더 증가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더욱 변을 먹게 됩니다. 이런 케이스는 사료량을 조금씩 줄이고 운동량을 증가시키면 됩니다. 소화 및 흡수 능력이 떨어져서 변을 먹는 경우는 사료량을 약간 줄이고 위장 관기능 개선제와 대사촉진제를 주사하고 먹이는 것을 소화 흡수가 되기 쉬운 것을 주시면 됩니다. 맛은 없지만 그냥 먹는 경우는 좀 문제가 됩니다. 일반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이상 또는 미량 미네랄의 부족 등이 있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런 개들은 또한 돌, 풀 등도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비타민제와 생균제를 공급을 합니다. 그리고 먹이는 음식의 수준을 높이고 균형 있는 음식을 주시면 자연적으로 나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원인에 의해 변을 먹는 개들은 식이요법과 운동요법 그리고 약간의 치료에 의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.
또한 이러한 개들이 변을 누면 변에 후추물 또는 카레물 등의 자극적인 액체를 뿌려 변에 접근을 못하게 하면 더 빨리 증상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눈치를 보며 조건 반사가 있는 경우에 변을 먹는 개입니다. 이 문제는 조금 난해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. 먼저 이 경우는 조건 반사를 통한 또는 공격성을 동반하여 자기 똥을 먹는 경우입니다. 정확하게는 똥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는 정신적인 치료가 요구됩니다. 최근에 이런 증상이 있었다면 최근에 발생한 일 또는 생활의 변화, 즉 스트레스 인자를 찾아야 합니다. 풀어놓은 개를 묶어 놓았는지, 보호자의 외출이 많았는지, 한 대 때렸는지, 동거견이 새로 왔는지, 가족원 중 누군가 집을 떠났는지, 낯선 가족이 합류했는지, 사료가 바뀌었는지 등등 이런 스트레스 인자를 잡아내야 합니다. 이런 개들이 똥을 가지고 놀고 먹고 하는 것은 일종의 스트레스를 푸는 행위이며 힘없는 개들이 할 수 있는 불만에 대한 시위의 방법입니다. 그러므로 이 스트레스 인자를 없애든지 줄여야 합니다. 개들에게 따뜻하게 대하고 사랑도 듬뿍 주고 함께 놀아주고 아무튼 사랑을 많이 줘야 합니다. 이런 경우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. 힘없는 개들이 스트레스 받을 때 시위하는 방법으로 똥을 먹기를 택하다니. 그렇다면 길가에 떠도는 이 땅의 12,000 힘없는 똥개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입니까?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